안녕하세요. 스마트폰에서 쓸만한 유용한 어플과 컴퓨터와 관련된 꿀팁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부천에 사는 버블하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파워포인트 기능 중에서 레이저 포인터와 형광펜 등을 사용하여 프레젠테이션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파워포인트로 작업한 PPT를 녹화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학교나 회사에서 많은 분들이 파워포인트를 사용하여 프레젠테이션을 하실 텐데요. PPT를 동영상으로 만들어 프레젠테이션을 한다면 보다 효과적으로 발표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내용이니 이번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녹화 기능은 파워포인트 이천십육부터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저는 파워포인트 이천십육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컴퓨터에서 파워포인트를 열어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여시고 제가 프레젠테이션 테스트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강원도 여행을 불러오겠습니다. 이 자료에는 애니메이션을 넣어둔 상태이기 때문에 녹화를 하면서 클릭을 하면 애니메이션이 실행이 됩니다. PPT 녹화 방법은 상단 메뉴에 슬라이드쇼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슬라이드쇼 녹화를 클릭하시고 처음부터 녹음 시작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녹화를 시작하기 전에 녹화할 항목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모두 선택을 하시고 녹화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상단에 시간이 돌아가는 것이 보이고 강원도 여행 계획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행을 가면서 어떠한 경로로 갈 것이며 여행지는 어디로 가겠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화면인데, 이 화면에서 이전 영상에서 배웠던 레이저 포인터 사용이나 형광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 화면도 영상에 다 담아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단축키를 사용해서 표시를 해줄 수 있는데요. 영상 프레젠테이션 시 컨트롤 H를 누르시면 형광펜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설명을 하시면서 필요한 부분에 이런 식으로 색을 칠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부분에 포인터를 사용하셔서 좀 더 엣지 있는 설명도 가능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이 녹음이 되었다면 슬라이드쇼 메뉴 하단에 처음부터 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이 처음부터 메뉴를 눌러보시면 아까 녹화한 PPT를 미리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을 사용하셔서 화면이 마음에 드셨다면 녹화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녹화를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하시고 폴더를 선택해 주신 후 파일 형식을 엠피이지 포 비디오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엠피포 파일로 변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내보내기를 클릭하셔서 비디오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옆에 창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하단에 보시면 비디오 만들기가 있습니다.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파일 이름을 적으신 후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단에 엠피포 비디오로 렌더링이 진행되는 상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길다면 렌더링 시간이 조금은 길게 들고요. 영상이 짧다면 렌더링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그럼 녹화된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아까 만든 영상이 엠피포로 저장이 되어서 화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레젠테이션 녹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어렵지 않은 방법이니 여러분들도 프레젠테이션이나 발표를 할 기회가 생기신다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 영상과 같이 유익한 내용이 제 채널에 많이 있으니 이전 영상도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영상에 대해 궁금한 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구독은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